자, 지금부터는 골반 근육을 당겨주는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자, 앉은 자리에서 자기 오른쪽 무릎을 좌측 다리 넘어, 넘겨로 당겨주시고 최대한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허리는 충분히 펴주신 다음에, 자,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어디 부분을 풀어주는 거예요?
예, 골반 근육을 당겨주시는 겁니다. 충분히 허리를 피신 다음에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가슴에 무릎을 당겨서 골반이, 양 골반이 스트레칭이 될 수 있도록 당겨주세요. 허리를 충분히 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예, 맞습니다. 가슴을 더 당겨주세요.
어, 네, 댕기, 댕기.
좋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달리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상이 많이 발생되는데 발바닥과 이 비복근을 스트레칭을 해주시, 해주시겠습니다. 자, 앞에 발을 앞으로 밀어주시고 앞으로 밀어주시고 허리를 충분히 뒤로 앞으로 당겨 밀어주세요. 허리에 손을 얹어, 얹어서 앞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뒤에 있는 근육들이 당겨주, 당겨질 수 있도록 최대한 앞으로 밀어주세요. 뒤에 있는 다리가 펴주셔야 됩니다. 무릎이. 야, 발바닥은 뒤에다 붙여주셔야 됩니다. 뒤에 있는 뒤에 발은 땅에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자세를 낮춰주시고 다섯, 여섯, 허리를 당겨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자세를 좀 낮춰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목 부상 방지로 해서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우측의 발목을 밖으로 밀어주세요. 하면서 외측 근육이 당길 수 있도록 최대한으로 밀어주세요. 발목이 당길 수 있도록, 근육이 당겨질 수 있도록 쭉 늘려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를 뒤로 일족장 내빈 다음에 발바닥을 늘려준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밀어주세요. 발바닥을 최대한 늘려주세요.
앞다리는 구부리나요?
예, 앞다리를 구부려서 최대한 박, 앞으로, 앞으로 체중이 쓸리면은 이 근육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발바닥 근육이. 허리에 뒷짐을 주시고 균형을 잡으신 다음에 뒤에 있는 근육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발바닥 있는 뒤에 있는 발바닥의 근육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감독님, 근데 족저 건막염? 그게 뭐예요?
예, 족저건막염은 이 달리는 사람들한테 흔히 발바닥에 염증이 생기는 부분인데, 염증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발바닥에 이 장요, 이 발바닥에 있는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스트레칭을 충분히 이, 이런 자세를 가지고 충분히 발바닥의 근육을 늘려줘야 족저근막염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동작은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절대 은, 움직이지 마시고 최대한으로 꾸준히 밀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감독님, 이렇게 스트레칭을 배워보니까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배울 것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달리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스트레칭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근육을 충분히 늘려서 부상 방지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가끔씩 시간이 없으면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뛰어넘고 할 때가 많거든요.
네.
그럼 앞으로는 반드시 꼭 스트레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물론이죠. 충분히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몸도 풀어봤겠다. 다음 시간부터는 달리기를 시작하나요?
이제 달리기 하기 전에 그 달리기의 기본인 걷기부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걸 충분히 익힌 다음에 달리기로 들어갈 겁니다.
스트레칭과 마찬가지로 걷기도 뭐 평소에 항상 하는 거라 굳이 배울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그 걷는 게 충분히 마스터가 한 다음에 달리기로 연결이 돼야 달리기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감독님만 믿고 다음 이 시간에는 걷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